하나님 말씀, 어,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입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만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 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어, 제목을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렇게 잘못 어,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고 일을 한다는 말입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어, 그러기 위해서 주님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만 아니라 어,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일이라고 그렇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어, 그들이 이런 일을 에, 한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한다, 그 말이지요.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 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라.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말을 안 했다, 처음부터는. 그러나 사람들이 에, 악한 일을 하면서도 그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 그렇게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는 것은 에, 매우 잘못된 것이다. 하나님을 잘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에, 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일을 바르게 알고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증거하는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여지도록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우리 모두에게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라옵나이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감사와 존귀를 드리며 주의 은혜와 거룩한 축복 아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의 큰 사랑과 축복하심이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여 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